안녕하십니까, 임성환입니다. 가을이 점점 깊어가고 있는데 여러분들의 가을은 어떻게 낭만적으로 즐기시고 계시나요? 올 가을은 정말 단풍놀이를 사랑하는 사람과 조금은 자유스럽게 좀 구경 갈 수 있는 그런 가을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생기는 지금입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을 올려드린 이유는 제가 3년을 준비했던 공연이 드디어 서울에서 개최가 되겠습니다. 날짜가 9월 14일 오후 2시에 예전에 988 체육관이라 불리던 아레나홀에서 진행이 됩니다. 안타깝게 지금 코로나 상황이 심각하기 때문에 오프라인이 아니라 온라인상에서 어디서 임성환 TV 유튜브에서 첫 공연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일단 영상을 살짝 준비한 사진을 살짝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성환의 행복한 쇼 유튜브 첫 공연, 유튜브로 첫 공연이 되는 거죠. 이게 4단계가 아니었으면 제가 계속 오프라인으로 여러분을 만나 뵈려고 노력에 노력을 했었으나 이 안전이 가장 중요한 필요 불가한 덕목이 됐기 때문에 안전을 가장 중시하다 보니 지금은 온라인으로 공연이 준비가 되겠습니다. 초대 가수가 김경민, 하동근, 한강, 이대원. 1부는 김경민, 2부는 한강, 이대원이 되겠습니다. 가수들 얼굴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우리 가수분들 얼굴. 예. 1부에 지금 진행을 해주실 김경민, 하동근 가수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김경민 가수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국민 숫소, 우리 소소소로 유명하면서 미스터 트롯에서 8위까지 올랐던 실력을 겸비한 아주 멋진 가수입니다. 나이를 어떻게 보면 가늠하기 힘든 깊은 음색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도 맛있는 음악을 준비해 주시지 않을까 기대가 큽니다. 하동근 가수. 제가 부산 아침마당에서 두 번 같이 방송을 했었는데, 아우, 끼가 재치가 거기다가 노래까지. 꿈의 무대, 아침마당 꿈의 무대 출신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미스터 트롯도 출연했던 아주 끼 많고, 이 친구가 오면 시청률이 올라간다. 그래서 일명 시청률 복덩이라고 불리는 그런 가수입니다. 하동근 가수이고요. 2부를 책임져 주실 두 분의 가수, 한강, 이대원. 한강은 아주 수려한 외모, sweet guy라고도 부르고 트롯 1급수란 별명이 붙어있는 트롯 체전에서도 결승까지 올라갔던 실력자고요. 물론 미스터 트롯에 나와서 그 까멜레온을 불러가지고 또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켰던 아주 멋있는 가수 한강님이시고요.
그 다음에 국민댕댕이라고 하는 아주 멋진 애교를 부리고 있는 예, 트롯 파이터 예, 이대원 씨입니다. 아주 저 팬층이 탄탄하고 방송을 같이 몇 번 해보니까 그 팬분들이 사랑이 사랑이 어마어마합니다. 예, 이대원 가수. 이 네 분의 젊은 앞으로 우리나라 성인 가요를 짊어지고 갈 대표 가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 제가 첫 시작을 이렇게 이분들과 하는 이유는 힘차게 한번 출발하고 싶어서 준비를 합니다. 자, 9월 14일 화요일 오후 2시에 마련되는 KBS 아레나홀의 유튜브 첫 공연. 여러분, 그 무대가 제가 가봐서 알고 제가 이제 앞으로 펼칠 무대이기 때문에 한번 봤는데요. 무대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그쪽에서 현장감이, 물론 이제 온라인 상이기 때문에 약간 현장보다는 좀 감이 좀 떨어지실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현장감을 살려서 여러분이 실제로 공연장에 앉아 있는 듯한 느낌을 가지고 공연을 준비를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홍보와 사랑과 성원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9월 14일 화요일 오후 2시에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